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또 매일의 묵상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교훈이 되고 또 책망이 되고 바르게 함과 의로 우리를 교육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36장입니다. 눈물의 선지자로까지 칭함을 받은 예레미야는 민족의 범죄와 타락을 안타까워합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나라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경고와 계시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말씀 1절부터 3절을 먼저 읽고 제가 묵상의 시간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제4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네게 말하던 날 곧 요시야의 날부터 오늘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와 모든 나라에 대하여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거기에 기록하라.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 시기에는 유다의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왕 때의 일입니다. 왕이 즉위한 지 4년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요시야 때부터 그동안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해주신 말씀, 또 선지자를 통하여서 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다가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이 두루마리 책은 하나님이 직접 그 말씀을 적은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하나님의 곧 말씀이 되어집니다. 그 내용은 바로 회개하라 이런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죄로 인하여 벌을 내리려고 한다. 그런데 만약에 그 길에서 돌이키기만 하면 내가 너희의 죄악을 용서하겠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당시에 예레미야는 감옥에 갇혀있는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대신해서 바룩을 보내어서 두루마리에 적힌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백성들이 듣도록 또 성전에서 읽게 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왕의 반응은 그 두루마리 말씀을 태우는 것이었습니다. 21절부터 보면 이렇게 행동합니다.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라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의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이 왕의 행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여 주셨고 계시하셨고 또 그분이 명하신 대로 적은 이 두루마리 책을 칼로 베고서 화롯불에 던져버리는 오만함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23장 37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여호야김 왕을 평가할 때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도 않고 말씀을 멸시한 여호야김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이 바벨론에 대항하여서 다른 나라를 더욱 의지합니다. 인간적인 방법과 생각으로 행하였으나 결국 그의 왕위는 11년밖에 결국 지속되지 않고 유다의 멸망을 재촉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렇게 악한 왕이었던 여호야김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십니까? 오늘 1절에 바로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이라고 소개합니다. 요시야 왕 누굽니까, 여러분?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지만 이전의 전임 왕들과는 달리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성전을 정화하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바로 그 선한 왕 요시야 왕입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 그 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였습니까? 어느 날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그때 요시야 왕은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역대하 34장 18절 19절 말씀에 보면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들은 그는 그 말씀을 받고 회개하면서 자기의 옷을 찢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 율법책을 낭독하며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이 언약에 순종하기로 선포하는 요시야 왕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습과 한번 비교해 볼까요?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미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쓰인 이 두루마리 책을 예레미야를 대신하여서 바룩이 성전에서 낭독합니다. 하지만 왕은 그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회개하기는커녕 그 책을 하나씩 불태워버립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금식이 선포되었지만 그들은 결코 옷을 찢지 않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이러한 행동을 합니다. 이것을 전한 예레미야 또 바룩을 잡으려고 시도하기도 하죠. 이 여호야김은 그의 아버지 요시야 왕과는 전혀 반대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요시야 왕과 여호야김 왕, 아버지와 아들입니다. 채 한 세대가 가기도 전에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비교되는 이 두 명의 왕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히 여기고 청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과 그렇지 않고 말씀을 멸시하는 자의 결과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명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요시야와 여호야김은 아버지는 선한 왕이었으나 아들은 악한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그와 반면에 성경을 보면 이와 반대되는 경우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하스 왕과 히스기야 왕의 경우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왕은 이 열강의 침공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다른 나라들을 의지합니다. 하지만 그 인간적인 생각의 결과는 패망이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다른 결정을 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다른 나라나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앗수르가 온 성을 에워싸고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편지를 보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 때 잠잠히 하나님 앞에 그 편지를 펼쳐놓고 기도합니다. 인간의 방법을 의지했던 아버지 아하스 왕은 결국 패망했지만 이렇게 하나님께 의지하며 기도했던 히스기야는 놀라운 응답을 받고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버지 요시야와 아들 여호야김, 그들의 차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가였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 아버지 아하스와 아들 히스기야, 그들의 차이는 무엇이었냐? 바로 누구를 의지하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라도 그것을 받지 않는 자들은 두루마리 책의 말씀을 태우기까지 이렇게까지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을지라도 읽을지라도 그 말씀을 거부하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 결과는 보지 않아도 너무나 자명한 것입니다. 그 책을 불사른 여호야김에게 임할 재앙이 오늘 본문 가운데 30절과 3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두루마리 책을 여러분 어떻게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고 성령으로 감동된 그 손길을 통해서 친히 적어주신 그 책, 그 말씀을 귀하게 여러분 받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여호야김이 성경을 한 올 한 올 찢어서 태운 이유는 여러분 무엇이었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 말씀이 자기 마음에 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바벨론에게 명하게 될 것, 그리고 너의 왕위가 빼앗길 것이라는 그 경고의 말씀이 그의 마음에는 전혀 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에 혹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그럼 골라 읽지는 않으십니까? 그리고 나에게 불편한 말씀, 거리끼는 말씀, 혹 무거워 보이는 말씀은 애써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꿀보다도 달다고 했는데 그것은 우리의 그냥 입맛에 맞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과 충만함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러하다는 것이죠. 그것은 때로는 우리에게 경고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책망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것이 우리를 바르게 하고 또 옳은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로 나의 삶 가운데 정말 꿀처럼 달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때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입맛에 맞지 않을 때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기 혹 어려울지라도, 때로는 아멘으로 회답하기 어려울지라도 주님 앞에 아멘으로 받으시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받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야김이 하나님의 말씀 두루마리 책을 이 불태운 다음에 다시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8절 말씀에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다시 다시 말씀합니다. 새로운 두루마리를 가져와라. 그리고 다시 내 말을 기록해라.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고 받기 싫고 순종하기 싫은 그 마음에 혹 그것을 불태웠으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다시금 말씀하십니다. 다시금 그것을 기록하게 하시고 듣게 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손에 주어진 우리 두루마리 책은 여러분 지금 어떤 모양으로 있습니까? 혹 군데군데 취사 선택이 되어서 지우개나 또 화이트로 부분 부분 지워져 있는 부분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혹 완전히 태워져 버리지는 물론 않았겠죠. 하지만 그러할지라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다른 새로운 두루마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치 모세가 하나님의 돌계명을, 십계명을 가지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다가 이 금송아지에게 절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분노하여서 그 십계명을 깨어뜨려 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 돌판을 만들어 주셔서 다시금 써주신 것 같이 우리에게 다시 말씀을 주실 것이고 듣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 그 주님의 음성을 기대하며 다시 주시는, 다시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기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묵상한 예레미야 36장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던 여호야김 왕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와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옷을 찢으며 회개했던 그의 아버지 요시야 왕 또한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셔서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